안녕하세요 여러분, 식물은 내 친구입니다. 어때요 여러분? 화분이 굉장히 시원해 보이죠? 이 화분은 일반 종이컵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인데요. 요 작고 귀여운 화분에 다육이 분갈이를 한번 해볼 겁니다. 화분 사이즈에 비해서 물구멍은 아주 큼지막하게 잘 나 있는데요. 이 아이가 누군지는 다 아시죠? 바로 그라노비아입니다. 지금 한여름에는 한참 잠을 자고 있을 때인데 바로 휴면기에 돌입한 거죠. 그래서 제가 물을 안 줘가지고 아주 바싹 말라 있답니다. 더운 여름에는 거의 물을 주지 않죠. 이렇게 잠을 자고 있을 때 예쁜 집으로 옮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한숨 잘 자고 늦여름쯤에 일어나면 어, 내 모양이 왜 이렇지? 이러면서 꽃단장을 시작하겠죠? 제가 최근에 물을 굉장히 많이 아꼈나 봐요. 뿌리가 아주 으스러질 정도로 아주 바싹 말려 있는데 이 아이를 한번 예쁘게 분갈이 해 보겠습니다. 지금은 마치 장미가 활짝 피기 전에 꽃봉오리를 맺은 것처럼 많이 닮아 있는데요. 잠을 자느라 숨구멍만 겨우 남겨놓고 하엽으로 이불을 덮은 것처럼 잠을 자고 있습니다. 뿌리와 잎장 정리를 다 끝내셨으면 화분에다가 어떤 방향으로 얹어 놓을 건지 방향을 잡아주시고 화분 바닥에 깔만 깔아주시고 흙을 얹어주시는데 저는 상토 비율을 좀 많이 했습니다. 뿌리 상태를 보니까 상토 비율을 조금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반 다육이하고는 조금 가지나 이런 것들이 좀 틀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상토 비율을 많이 했고요. 흙을 채워주실 때는 지금 저처럼 나무 젓가락 같은 걸 좀 이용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게 손으로 이렇게 만졌다가 잎장들이 그냥 금방 끊어지더라고요. 그라노비아가 가지가 굉장히 실오라기처럼 얇고 가늘거든요. 조심조심해서 만져주시고 이제 분갈이가 다 끝났으면 마지막으로 복토를 해줄 건데요. 어, 그 잎장이나 가지가 흙에 닿지 않도록 물을 주게 되면은 잎장이 흙에 닿아서 무르지 않도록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요. 여러분, 어, 지금 보시는 것처럼 틈이 좀 가능하면 높게 해가지고 통풍이 잘 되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워낙에 화엽이 많이 지기 때문에 쉽게 무를 수가 있거든요. 물이 닿으면 이렇게 가능하면 높이 해주셔가지고 통풍이 잘 되도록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동안에는 물을 너무 많이 아꼈으니까 물도 좀 줄게요.
이제는 시원하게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푹 쉴 수 있도록 해줘야겠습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그라노비아 요 쪼꼬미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놓으니까 엄청 더 귀엽죠? 나중에 한여름 지나고 나면 더 예쁜 모습으로 건강하게 잘 자랄 겁니다. 더 예뻐진 그라노비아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